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끌어치기 했으니까 이번에는 그 반대되는 개념 밀어치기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끌어치기보다 밀어치기가 훨씬 더 쉽죠? 왜? 공은 어차피 자, 가운데 쳤습니다. 자, 바닥에 마찰이 있으니까 앞으로 굴러가죠. 가면서 사실 이거 그냥 툭 쳐도 앞으로 밀립니다. 자, 밀려 들어가죠. 공은 굴러가면서 전진은 회전력을 동반하기 때문에 사실 밀어치기가 굉장히 쉬워요. 어느 정도 거리만 있으면. 그런데 우리가 인위적으로 더 강하게 밀어치거나 앞으로 많이 가야 될 때는 상단 회전을 주셔야 되겠죠. 그냥 굴러가는 힘만 가지고 여기서 저기까지 못 갈 수가 있어요. 그죠? 또 상단 회전을 주는데 끌어치기랑 똑같이 최대 당점을 위로 줍니다. 이렇게 위로 준 상태에서 샷은 그대로 뻗어주시면 되죠. 자, 앞으로 갔어요. 자, 근데 여러분, 근데 우리가 거의 백 퍼센트 끌어치기는, 아, 백 퍼센트 밀어치기는 잘 안 씁니다. 백 퍼센트 밀어치기는 어디서 쓰느냐? 쓰리 쿠션 칠 때 회전 주고 밀어쳐서 각이 안 나올 때 뭐 옆돌리기 형식으로 친다든가, 그쵸? 그런 거 칠 때는 치는데 사실 백 퍼센트는 사구에서는 거의 칠 일이 많이 없어요. 원쿠션 이용해서 칠 때 있긴 있죠. 자, 백 퍼센트 연습을 일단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살짝씩 삐끼겠죠. 삐끼는데 살짝 나가 있어요. 밀어치기는 우리가 얇게 치기가 불가능할 경우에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게 조준하는 방법이 있는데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공 뒤쪽 면에서 겨냥점이 형성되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요선, 요선, 그 중간 정도 선 딱 그으신 다음에 여기가 만나는 여기가 조, 겨냥점인데 사실 그렇게 공부하시면 정확하게 볼 수가 없죠. 반대편이기 때문에. 상상을 하십니다. 이 공이랑 이렇게 만나는 이 공이 이렇게 만나는 여기 요 근처를 조준하시는데 상상만 하세요. 정면보다 그냥 오른쪽으로 조금 살짝만 뺏기는구나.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확하게 못 치겠지만 정면에서 백 퍼센트 정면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정면에서 백 퍼센트 정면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정면에서 백 퍼센트 정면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자, 들어갔죠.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 정답이 없어요. 밀어치기는 제가 겨냥법대로 어렸을 때 많이 쳐보기도 했는데 사실 그냥 쳐서 아, 이 정도 각도면 아, 이만큼 삐끼면 되는구나, 이 감 찾도록 연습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보고 할 수가 없어요. 자, 당점만 위에 주시면은 당연히 밀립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뭐 밀어치기 할 때 가장 실수하시는 부분이 뭐냐? 공이 가까울 때. 가까울 때 당점을 위로 못 줬어요. 자, 위로 못 줬, 한 중앙보다 조금 위에 줬습니다. 근데 이게 밀리는 각도 아까랑 똑같이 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분리가 돼버립니다. 자, 멀면은 같은 두께를 맞춰도 사실 그렇게 당점 줘도 괜찮아요. 굴러가다가 맞으니까. 근데 가까울 때는 공이 구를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전진 회전력을 주셔야 앞으로 밀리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하실 때는 멀든 가깝든 무조건 최상단 당점을 주고 연습하시는 거예요. 최상단 당점 주시고, 가까우니까 세게 칠 필요 없지만 연습하실 때는 강하게 찌르도록 합니다. 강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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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시다가 내가 그 감이 오실 거예요. 쫙 하고 끌어치기랑 똑같이. 자, 여러분들 동네에서 배우실 때 또 이렇게 배우시죠? 공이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면은 나는 이 반대 회전 줘야 잘 밀린다. 물론 그 정도 두께가 한 반 정도다 그 정도 되면 살짝 영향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거의 정면에서 조금 삐끼는 정도 가지고 오른쪽 준다 왼쪽 준다 이걸로 치시는 게 아니에요. 역회전 주고 밀어친다 이게 아니라 무조건 우리는 두께를 연습하시는 두께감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당점 그냥 열두 시 최상단 위로 주시고 큐선으로 감을 잡으시던지 큐선 나가서 공이 이렇게 겹치는 요 이미지를 감을 잡으시던지 감 잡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른쪽 왼쪽 회전 주지 마시고 연습하세요. 나중에 잘 맞게 되면은 그때부터 회전을 주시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주시고 그대로. 자, 이렇게 주시고 그대로. 자, 이렇게 주시고 그대로. 자, 여러분, 밀어치기는 여러분들이 좀만 해도 돼요. 조금만 해도 되는데 어려운 게 사실은 가까운 공에서 각이 조금 벌어져 있는 밀어치기예요. 요 정도 거리 놓고, 자, 이거 각도 사실 이런 식으로 있으면 밀어치기 안 해도 되죠. 근데 이렇게 있으면 밀어치기를 해야 됩니다. 가깝게 있으면. 가깝게 있으면 밀어치기 해야 되는데 요럴 때 여러분들이 당점을 잘 주셔야 돼요. 당점 조금만, 자, 여기서 이건데 이게 당점이 낮았어요. 밀어치기 요, 요 상태인데 당점이 낮아졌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공을 미스하게 돼요. 그러니까 최대 당점 위로 주시고 정확하게 찌르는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살살 치셔도 돼요. 당점만 위로 주시고 그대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끌어치기, 밀어치기, 그 다음에 절반치기, 이 정도만 하시잖아요. 사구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